열면 튀려나?
티지.
씨.
노래방 안 하는
근데 하루 날 잡아서 놀러 갈게 그랬는데 조사 혼자 왔다 갔다 할 때 놀러 가기 그런 거야. 그래서 입력할 때는 그렇게 해줬어야지 처음부터. 그래서 아니 명도 나눌 때 확인 안 했어. 저는 뭐 얘기할게.
뭐 먹였는데?
햄버거.
엄마, 우리 엄마 맞아?
나는 형부 김칫국 끓이고 계란찜 해주고.
아니 오늘 큰애가 학원을 갔는데.